날씨와 생활정보 정리해드리는 생활포커스입니다. 전남 지역도 휘발유와 경유의 가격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오늘 기준 휘발유 값은 리터당 1,673원으로 지난주보다 소폭 내렸지만 경유는 리터당 1,876원으로 같은 기간 13원이 올랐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남 지역의 채소 가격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크게 올랐습니다. 통계청의 10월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면 배추는 71.9%, 무는 무려 104.3%가 올랐고요. 전체 신선 채소류의 상승률은 18.2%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김장철 장바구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전라남도가 온라인 쇼핑 플랫폼 남도장터에서 다음 달 16일까지 수산물 30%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김장에 필요한 젓갈류와 굴, 천일염 등과 함께 전복과 미역, 다시마도 할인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북서쪽에서 유입된 찬 공기로 아침 기온은 낮게 출발했는데요. 낮 동안은 비교적 포근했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낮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추워지니까요. 따뜻한 겉옷 챙기셔야겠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 내일 하늘엔 구름 지나겠지만 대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내일 지역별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 여수 8도, 순천 6도, 광양은 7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전 지역에서 14에서 15도에 머물며 오늘보다 6도가량이 낮겠습니다. 바다에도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먼 바다에서는 2에서 최고 4m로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여수의 만조 시간은 오전 6시 8분, 간조 시간은 낮 12시 2분입니다. 지금까지 생활포커스 송유라였습니다.